첫 번째, 파월과 연준의 방향 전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제 이번 12월 18일 금리 결정에서 우리 위원회는 결정했습니다. 4분의 1%, 0.25%죠. 25 basis point 인하를 해가지고 4.25에서 4.5%로 금리를 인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와중에 매 분기의 마지막 달마다 하는 economic projection이라는 거를 발표를 하죠. 이번 12월에도 어김없이 economic projection이라는 거를 발표를 했는데요. 이 economic projection의 요약표입니다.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으니까 이제 설명 안 드려도 다들 아시죠? 그럼 median 가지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각 위원들의 중앙값이에요. GDP 변화를 보시면요. 9월 달에는 24년, 25년, 26년, 27년 전부 2% 정도 성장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올해 생각보다 성장이 강하네, 2.5%까지 성장할 것 같습니다 라고 전망치를 바꿨고요. 마찬가지로 실업률에 대해서도 9월까지는 올해 4.4%는 될 거라고 봤는데 생각보다 낮네, 4.2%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봤습니다. 근데 이제 PCE 물가나 core PCE 물가, core PCE 물가는 PCE 물가에다가 에너지나 이 식량 같은 계절 변동성이 높은 것들을 제외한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 두 개를 보니까 지난 전망보다도 좀 더 높게 잡았습니다. 성장도 잘 나오고 실업률도 낮은 데다가 물가는 높아질 것 같으니까 우리 기존의 금리를 좀 더 많이 인하하려고 했는데 굳이 그렇게 인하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래서 금리 인하 폭을 원래 올해 4.4% 하기로 했던 건 그대로 하는데 내년에 원래 4번 인하하려고 했던 걸, 그러니까 이제 100bp 인하하려고 했던 거를 50bp밖에 인하 안 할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바라보는 중립금리는 원래는 9월 당시에는 2.9%, 그래도 2%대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12월에 보니까 중립금리를 3%는 잡아야 될 것 같아 라고 전망을 바꿨습니다. 금리 전망이 바뀌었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 충격을 줬던 요소고요. 아무래도 회사채 같은 거를 발행하는 거는 보통 이제 3년 주기로 많이 발행이 되다 보니까 3년마다 refinancing을 해야 되거든요. 채권은 갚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나 주택담보대출 받아가지고 열심히 갚고 살고 있지, 회사들, 그러니까 국가도 마찬가지고요. 비즈니스를 하는 주체들은 빚을 갚는 게 아니라요, refinancing이라는 걸 통해서 빚을 또 집니다. 뭔 말인지 다들 아시죠? 그래서 refinancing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데 1년 뒤, 2년 뒤, 3년 뒤 금리가 조만간 만기가 남은 채권들의 refinancing이 진행될 거다 보니까 요 내년, 내후년 금리가 그때 refinancing을 해야 되는 주체들 입장에서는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내년, 내후년쯤에는 금리가 2%대겠네, 오케이, 개꿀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막상 12월 거 보니까 금리 생각보다 안 내린다고? 그럼 내년에 refinancing 할 때 금리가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는 요소가 된다는 점 정도로 요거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시장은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놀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정말로 시장이 지금 환희에 가득 찼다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요. 요때 당시에는 S&P 500이 4%대인가 떨어지는 이슈가 있었거든요. 그렇게 떨어졌다가 요 PCE 물가 발표되니까 거의 제자리로 돌아올 정도로 엄청나게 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되게 저는 흥미로웠던 게 뭐냐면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다는 거예요. 예상치보다 낮게 나와가지고 증시가 다시 되돌려지는, 다시 상승하는 이슈가 있었는데 재밌는 포인트는 이 12월 전망이고 요때는 11월 물가예요. 11월 물가가 예상치보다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전망인 2.4% 그리고 요 전망인 2.8%를 충족했습니다. 11월 물가가요. 근데 우리 추세를 한번 보자는 말이죠.
요 PCE 물가의 추세를 봤을 때 여태까지 한참 오르다가 좀 떨어지는 것 같다가 아직 애매하긴 하지만 요게 평탄화된 걸까요? 아니면 다시 반등을 하려는 걸까요? 제가 바라봤을 때 지지난주 이슈 리뷰에서 말씀드렸던 CPI를 봤을 때는 다시 상승 추세를 탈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라고 생각해 볼 만한 요소가 되는 것 같거든요. 물론 다행히 평탄화가 된 상태라서 12월 물가도 이렇게 나와주면 다행이겠지만 만약에 그게 아니라 다시 상승하는 모양새로 나오게 된다면 이 시장의 어마어마한 기대치는 다시 내려가는 요소가 될 수 있게 작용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고요. PCE 물가와 더불어서 CPI를 한번 같이 보면요. MOM 기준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상승 추세로 전환된 것 같다는 느낌을 줍니다. 지난달 대비로는요. 근데 YOY 기준으로는 여전히 평탄화된 느낌을 주다 보니까 아직 시장에서는 어떻게 될까 하는 애매함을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일단 뭐 약간 애매하다면 못 먹어도 go의 포지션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의 상황은요. 그러는 와중에 제가 이제 이거를 한 1년쯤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물가에 대해서 되게 우려를 표하는 몇몇 분들이 주장하는 바에 따르면 지금의 인플레이션 추세가 70년대 인플레이션과 거의 비슷한 흐름을 양상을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비슷한 장표를 올해 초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요거 자체가 뭐냐면 70년대에 두 차례의 오일 쇼크가 있었습니다. 1973년에 오일 쇼크가 한 번 있었고 1978년에 한 번의 오일 쇼크가 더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두 번의 오일 쇼크로 인해서 물가가 이제 올랐다가 떨어지는 듯 싶더니 다시 오르는 이슈가 있었는데 요때 당시에 연준 의장이 폴 볼커라는 사람이었고 그때 당시에 미국의 기준금리를 20%까지 인상하는 엄청난 초강수를 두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20%까지 올라갔던 미국의 금리 덕분에 지금 4, 50년간의 초장기 호황을 미국이 누릴 수 있다라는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요. 어쨌든 간에 요 70년대는 미국 역사에 있어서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물가 추이세를 봤을 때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를 표하는 분이 계시다라는 거는 이럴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것 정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점도표상에서 연준 위원들의 생각, 연준 위원 각 한 명이 점 하나를 찍어가지고 앞으로 금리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생각을 보여주는 표가 요 dot plot, 점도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게 9월 당시에 Economic Projection에서의 점도표였고 이번 12월 당시에 Economic Projection의 점도표였습니다. 근데 9월 당시에는 무려 50bp나 금리를 인하했었잖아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내리는 이슈가 있었는데요. 어쨌든 간에 기본적으로 올해 마지막 금리를 전부 다 아래로 많이 내릴 거다라는 전망은 기본적으로 동의를 했습니다. 그나마 이제 여기서는 두 명이 올해 마지막 금리는 여기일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보시면요. 그래도 요때 당시에는 모두가 50bp 내려야 된다라는 의견에는 이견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여기서 열로 내린 거거든요.
4명이나 지금 금리 인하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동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위원 중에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지금 물가 상황에 대해서 우려하는 사람이 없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연준이 다시 매파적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포인트가 시장에 충격을 줬던 가장 큰 요소가 되줬었고요. 근데 이제 매파인 거 대비해서 아니 물가 높게 안 나왔네 라고 시장은 또 받아들였습니다. 연준 니네 왜 이렇게 오버하냐 라고 시장은 받아들였습니다. 어쨌든 간에 요점이 됐던 거는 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앞에 설명드린 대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자리 관련해서 최근에 재밌는 데이터를 또 찾은 게요. 두 달쯤 전에 워렌 버핏은 왜 주식을 팔고 있을까라는 이슈에서 얘기했던 건데, 요 CES라는 지표, 요 Current Employment Statistics Survey, 요게 고용 지표거든요. 그러니까 매달 초에 발표되는 미국의 고용 보고서입니다. 근데 그 고용 보고서의 기업 응답률이 여기 검은색으로 이렇게 표시되는 거거든요. 최근 응답률이 40%대까지 낮아져 있다라는 언급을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시장에서는 고용 지표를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처음에는 응답률이 너무 낮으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수정을 해가지고 재발표를 하거든요. 이번 8월에 지난 3월까지의 고용 지표를 수정해가지고 재발표를 했었습니다. 2024년 3월까지의 고용 지표를 8월 달에 재발표를 했었는데 보니까 실제 그 이전에 지난 3월까지 발표됐던 고용지표에 81만 8천 개는 마이너스를 해야 됐었다라고 나오게 됐던 거죠. 특히나 이제 고부가가치 비즈니스인 Professional and Business Service 부분이 35만 8천 개나 줄어들었고, 전체 고용시장 중에서 마이너스 0.5%, 특히나 Professional and Business Service에서 마이너스 1.6%가 빠졌었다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 생각보다 고용이 좋지 않은가라는 의구심을 들게 만들 수 있는 이슈였고요. 요 81만 8천이라는 수치가요, 매년 수정치를 제시하는데 2009년 이후로 가장 높게 마이너스를 기록한 수정치였다라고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응답률 자체가 낮은 것도 문제지만 그 낮은 응답률 이후로 수정치를 제시해 보니까 오히려 일자리가 생각보다 안 늘었고 마이너스였다라는 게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8월에 있었던 요 이슈를 왜 지금 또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번에 필라델피아 연은에서 12월 12일 날 보고서를 또 하나 냈습니다. 여기서 낸 보고서가 뭐냐면 2024년 3월까지는 이제 수정치를 방금 8월 데이터에서 수정치를 봤는데 3월부터 6월까지는 어떤지를 우리가 한번 조사해봤다. 조사해봤더니 먼저 나온 CES에서는 1.8% 늘었다고 나왔는데 막상 우리가 벤치마크 해보니까 오히려 0.1% 줄었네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아마 또 내년에 수정치가 나오겠죠. 내년에 고용지표의 수정치가 또 나오게 된다면 지금 고용보고서에서 발표했던 것보다 훨씬 적은 숫자가 나오게 될 거라는 거죠. 물론 필라델피아 연은에서도 요 일자리 지표에 대한 오차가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어떨지는 지켜봐야 될 문제고 그때의 수정치를 봐야 되겠지만 충분히 고용시장은 너무 과대평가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해 볼 여지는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 생각에는 시장이 이거를 그렇게까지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사실 이 9월 당시에 무려 금리를 50bp 인하하는 이슈가 있었잖아요. 근데 미국 역사상 침체가 아닌데 50bp를 인하했던 적은 없었습니다. 이번이 사실상 처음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근데 왜 하필 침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50bp 인하를 했는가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요때 당시에는 50bp 인하를 했을 당시에는 일본이 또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일본과의 정책 공조인가? 라는 추측을 조금 해봤었거든요. 근데 막상 이번 고용시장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까 8월 달에 나왔던 그 고용시장 데이터가 생각보다 좋지 않아서 그 부분을 감안해서 50bp 인하한 건가? 라는 생각도 조금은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추측입니다. 이것도 추측이고 확실히 이렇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지만 일본과의 정책 공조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정말로 8월에 발표된 올해 3월까지의 고용지표가 기존 발표됐던 것보다 더 부진하기 때문에 이렇게 인하를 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어느 정도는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연준이 비둘기파적이었고 금리를 많이 인하하겠다는 전망에서 생각보다 금리 인하를 덜 하겠네라는 전망으로 바뀌었다는 점에서 S&P 500이 많이 떨어지는 이슈가 발생을 했고요. 성탄 전날 다시 이제 거의 원점을 회복했죠. 그러니까 떨어지기 전을 회복하는 숫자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상태는요. 그러는 와중에 특이한 점은 10년물 국채금리, 그러니까 장기채금리죠. 정책금리는 9월 금리 인하를 시작하고 나서 여태까지 100bp를 인하를 했는데 지금 장기금리는 금리 인하를 시작한 시점부터 100bp가 올라섰다는 겁니다. 정책금리가 인하되면 원래 장기금리도 함께 따라 내려오는 게 정상적이고 일반적인 상황인데 지금 왜 정책금리는 내려오고 있는데 장기금리는 상승하고 있느냐에 대한 시장의 의문은 계속해서 증폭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캡처를 했을 땐 그래도 4.53, 월요일에 캡처했었는데 4.53이었던 게 성탄 전날에 4.6을 터치하고 지금도 이제 4.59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중이기는 합니다. 근데 어쨌든 장기채 금리가 높아진다는 것 자체는 이 장기 대출에 대한 부담이 높아지기도 하고, 그러는 와중에 이 증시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도 있다는 점에서 요게 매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금리 상승은 주식시장에는 악재다라고 평가하거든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게 전혀 먹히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저는 아주 좀 놀랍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전형적으로 침체에 대한 지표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뭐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2년물과 10년물 간의 금리차, 그리고 3개월물과 10년물 간의 금리차, 마찬가지로 또 3개월물과 20년물 간의 금리차를 얘기하기도 하는데, 어쨌든 단기물과 장기물과의 금리차 역전이 생기고 그게 해소될 때 침체가 일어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그런 와중에 달러 가치 상승은 또 전형적인 침체 신호기도 하고요. 그리고 금 가격 상승 또한 전형적인 침체 신호기도 합니다. 근데 그 모든 지표들이 침체 신호를 얘기하고 있는데 재밌는 게 증시는 전혀 침체가 아닌 것처럼 움직이고 있다는 게 지금 아주 시장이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여태까지와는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 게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 집중해서 봐야 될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자산 하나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세상이 바뀐 건지에 대해서 지켜보는 게 우리의 투자관에 있어서 가장 좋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다라고 정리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드리자면요. 미국 연준은 12월 FOMC 회의에서 금리를 예상에 부합하는 25bp 인하하여서 4.25에서 4.5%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매 분기 마지막 달에 발표하는 경제 전망 요약에서는 물가와 금리 전망치를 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실제로 물가 변동 추이를 보면 하향 추세가 정체되거나 혹은 다시 상승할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예정된 금리 인하였음에도 점도표상에서는 4명의 위원이 금리 동결을 바랐음을 시사하고 있고요. 한편 필라델피아 연은에서는 올해 3, 6월의 고용지표가 기존과는 달리 오히려 감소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8% 늘었다고 발표를 했었는데 막상 까보니까 감소했는데요. 1.8% 늘었는 줄 알았는데 1%밖에 안 늘었어요랑 1.8% 늘었는 줄 알았는데 감소했는데요 는 전혀 어감이 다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새삼 9월에 50bp 인하라는 금리 결정이 8월 고용지표 수정에 의한 것이었나 생각이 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 파월은 연설에서도 고용은 냉각되는데 물가는 오른다고 발언을 하기도 했고요. 증시에 있어서든 어떤 자산시장에 있어서든 가장 최악의 신호는 스태그플레이션 신호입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성장은 안 되는 신호가 정말로 정말로 최악이고, 마찬가지지만 1970년대가 스태그플레이션일 때였습니다. 증시는 급락했고 10년물 국채금리는 어느덧 4.5%를 돌파하여 심지어 지금은 4.6%를 돌파하여 정책금리보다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읽어야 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해석은 본인의 몫입니다.